가자 보자 걷자에서 강원도 원주에서 보는 즐거움과 걷는 즐거움을 기준으로 베스트 넘버 3를 선정해 보았습니다. 베스트 넘버 3는 원주에 있는 뮤지엄산입니다. 뮤지엄산은 종이박물관과 미술관으로 이루어진 종합 뮤지엄입니다. 종이박물관에서 종이의 탄생부터 현재까지를 보여주는데 종이의 가치를 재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뮤지엄산에서는 자연과 문화의 어울림 속에서 문명의 번잡스러움을 벗어나 인간의 심신을 치유할 수 있는 휴식과 자유, 그리고 창조의 계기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베스트 넘버 2는 소나타 오브 라이트입니다. 소나타 오브 라이트는 오크밸리 산책로에 있었는데 야간에 개장하는 빛의 향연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야외에서 빛의 향연을 처음 접한 저희들은 무척이나 신기했답니다. 아름다운 빛의 향연이 환상적인 세계로 변신합니다. 산책로를 걸으며 형형색색의 조명이 꿈속같이 우리를 이끌었는데요. 특히 골프장 위에서의 고래떼는 입이 절로 벌어지게 만들었고, 또 다음날 아침에 그 산책로를 걸으면서 지난밤을 또 한번 생각해보고 각종 기자재를 보는 것도 즐거움이었습니다. 베스트 넘버 1은 원주의 오경인 간현 관광지입니다. 섬강과 삼상천 강물이 합쳐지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소금산 출렁다리는 간현 관광지의 대표적인 명소입니다. 높이 100m, 길이 200m의 산악보행교로 한 발짝 디딜 때마다 출렁이는 아찔함과 거칠게 솟은 기암괴석의 절경은 아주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저희가 방문했을 때 항상 한창 공사 중이었던 소금잔도와 울렁다리가 개정되었다고 하는데 꼭 다시 한번 가고 싶은 소금산 그랜드밸리입니다. 원주는 소금산 그랜드밸리의 개장으로 다시 한번 꼭 방문하고 싶은 곳입니다. 감사합니다.